오늘의 주제는 나는 어떤 상황에서 나 자신이 되지 못하는가? 내 생각과 의지를 표현하거나 말하지 못하는 경우, 내가 원치않는 환경이라고 생각이 들 때, 나의 말과 생각을 부정받는 걸 느낄 때, 그리고 마지막으로 돈과 건강이 나를 약하게 만들 때, 돈은 생계나 의식의 문제에 영향을 미치게 된다면 큰 욕심은 아니더라도 최소한의 기준을 지키지 못한다면 늘 어린아이 청춘 같은 시절이 떠나지 않을 것 같지만 문득 돌아보니 가는 세월이 느낄 때, 아, 옛날이여, 이러한 마음이 드는 경우, 나의 삶이 두렵고 무섭게 느껴질 때, 메멘토 모리, 카르페 디엠, 아모르파티. 요즘은 정말 무언가 다짐을 자주 하고 잊지 않으려고 한다. 행복하고 싶지만 행복이란 감정과 느낌을 얻고 싶으면 먼저 고통과 아픔을 느끼지 못하면 행복 또한 느끼지 못하는 것 같다. 무기력한 삶을 살지 않도록 늘 질문하자. 너는 무엇을 원하니? 그것을 갖게 되면 또 무엇을 원하니? 끝없는 욕심의 끝은 어디까지 원하는 것인지 질문하자.